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현재 부캐랑 같이 하려고 해요. 부캐는 현재 가요가고 2개랑 샤미를 둘, 망나뇽 둘로 가고요. 롱스톤 잡아보겠습니다. 2, 1, 땡! 잡아볼까요? 긴장돼. 효과 왕창이죠. CP 9000밖에 안 되는데요. 현재 물속성, 비가 내리니까 아마 무난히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지금 딜이 20%인가 25%인가 30%인가 증가했죠. 자, 하이드로 펌프 날려주고요. 짝짝다네. 롱스톤 이게 맷집이 세더라고요. 원래 지금 미 리워드 그거 뭐야 레이드 10회 참여 그거 뭐 시간 지라고 하면 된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잡고 있습니다. 레이드 하나 다니니까 무조건 레이드 10회를 해야 되네요. 일단 지금 부캐 메타몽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메타몽을 잡아야 되는데 본캐 잡을 때 같이 잡았어야 되는데 그때는 부캐는 아직 퀘스트 안 끝났었죠. 지금 부캐는 지금 샤미로 나왔죠. 본캐는 이거 하나 끝나겠는데요? 잘하면. 오, 설마 원챔으로 끝나나요? 이야, 역시 가이오가 3500까지 키우기 잘했네요. 롱스톤 뭐 레이드 한번 해본 거죠. 떠서. 자, 아이템이라도 많이 좀 좋을 텐데. 오, 머신 좋아요. 자, 볼은 맥시멈 다 받았습니다. 자, 볼까요? 과연 CP는 몇일까요? 542. 오! 부캐가 560분에요? 뭐 높은 것 같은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얘네는 뭐 그냥 부캐는 파인 하나 던져주고 본캐도 파인 하나 던져주고. 요즘 롱스톤 보기 귀하죠. 옛날에도 귀하긴 귀했는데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부캐는 그냥 잡아버렸고요. 본캐는 라지볼 던져보죠. 아이고, 엑셀런트인 줄. 오, 부캐 도감 등록이에요. 아, 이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부캐 도감 등록 방금 했습니다. 본캐도 잡았네요. CP를 보면 부캐 같은 경우, 어? 공채가 최고예요. 지금 비가 보슬보슬 오죠. 부캐 같은 경우 <laughs> 이게 무슨 체력 공격력 최고. 잘하면 98% 되겠네요. 본캐나 뜨지. 부캐는 지금 진화할 모래도 없는데 얘 같은 경우도 오? <laughs> 진짜 저거 98% 같은데 CP 차이 좀 많이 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집 앞에서 롱스톤 잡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좀 심심하니까 그냥 진화까지 할까요? 예, 몬스터볼은 잔뜩 죽는데. 자, 진화까지 할게요 그냥. 롱스톤. 자, 웅이가 좋아하는 롱스톤 왕지렁이죠? 네, 바로 진화해 보겠습니다. 뒷모습을 진화하면 어떻게 될까요? 뭘까요? 킹스톤 간만에 만들어 보네요 진짜. 옛날에 이 금속코트가 원래 이제 핫삼 만들 때 쓰면 아주 중요한 재료인데요. 제가 핫삼을 3마리가 4마리 만들었는데 다 쓸모가 없어졌어요. 네. 보스로 올라갔다서. 네. 벌레 타입은 뭐 몰라요. 이렇게 해서 강철톤 만들었는데 스킬은 졸업이네요. 개척가슴 몇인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뿅.